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오이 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이 한 개 있고요. 1 cucumber, 그다음에 2 eggs, 계란 2개 있고요. 이건 all purpose flour, 밀가루, 다용도 밀가루예요. White sugar, 설탕, 이건 계란 비린 맛을 없애줄 apple cider vinegar, 식초예요. 사과 식초 고요. 이건 올리브 오일이에요. 이건 포도씨 오일이고요. 이건 빵 반죽에 넣을 거고요. 이건 빵 구울 때 쓸 거예요. 이건 bake salt, 소금이 있고요. 이건 베이킹 파우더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두고요. 밀가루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밀가루는 먼저 살살살 공기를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가득 푸신 다음 이렇게 싹 깎아주세요. 200ml를 200ml 컵이에요. 1, 2, 두 컵 넣어주시고요. 밀가루가 들어갔으니까 베이킹 파우더예요. 베이킹 파우더 1, 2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접어서 이렇게 꼭 집어 두시고요. 자, 여기에 설탕이에요. White sugar 설탕. 이렇게 해서 싹 깎아서 200ml를 200ml 컵으로 한 컵 넣어주시고요. 설탕이 들어갔으니까 이건 소금이에요. 소금 half, 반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설탕과 밀가루, 베이킹 파우더가 잘 섞이도록 잘 섞어주시고요. 자, 잘 섞였으면 옆에 두시고요. 이제 오이 채 썰어 보겠습니다. 오이는 앞에 꼭지 떼시고요. 이렇게 채칼을 옆으로 살짝 눕히시고요. 앞에서부터 이렇게 채칼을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둥근 면의 칼날이에요. 이렇게 싹싹 쏙. 채칼 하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날카로워서 위험해. 싹. 위험하니까 이건 남기시고요. 톡톡톡 해서 밑으로 살짝 끌어내시면 돼요. 이렇게 놔주시고요. 이 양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니까 200ml를 200ml 컵으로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그냥 살짝이 얹어서 꼭꼭 누르지 마시고 살짝 눌러도 되겠네. 자, 한 컵, two, 꼭꼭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두 컵 정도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반죽이 질으니까 질척하면 빵이 부풀지가 않아요. 그래서 두시고, 자, 이렇게 오이에 밀가루 옷을 입혀주세요. 살살살 해가면서 살살살 살살살 흔들어서 고루 묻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살살살. 자, 반죽이 오이가 밀가루 옷을 잘 입었으면 여기에 이건 달걀이에요.
톡톡 해서 다른 접시에 깨서 싱싱한가 확인하고 넣어주시고요. 톡톡 해서 싱싱한가 확인하고 넣어주시고요. 달걀 비린 맛을 없애줄 식초예요. 식초 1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이건 올리브유예요. 빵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올리브유. 버터 대신 넣는 거예요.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이따 반죽할 때 쓸 거니까요. 잘 섞어주세요. 달걀과 기름이 잘 섞이도록 잘 섞어주신 다음 잘 섞였으면 같이 버무려 주세요. Mix. 너무 많이 치대지 마시고요. 살살 자르듯이 섞어주세요. 자르듯이. 오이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듯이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마른 밀가루가 없을 때까지만 이렇게 하면 자르듯이 이렇게 해서 1분 정도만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이 정도 되면 됐습니다. 이 정도 되면 반죽의 농도가 이 정도 돼요. 그냥 뚝뚝뚝 떨어지는 정도. 이렇게 됐으면 next.
자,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 3분간 예열해 주세요. 자, 3 minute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팬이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오늘도 케이크니까 불은 lowest, low보다 더 약한 lowest, 아주 약한 불이에요. 아주 약해. 아주 약한 불이에요. Lowest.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1 minute 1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을 이렇게 뒤로 접으셔서 4등분 하시고요. 이렇게 놓고 기름을 가장자리까지 펴 발라주세요. 이렇게 가장자리까지 쭉 올라갈 거니까요. 계속 옆에 두시고요. 여기에 반죽은 이제 주걱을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싹싹 다음 위에서부터 중앙에 부어주세요. 이렇게 중앙에 쭉 부어주세요. 이렇게 싹 긁어서 이렇게 넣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건드리지 마시고요. 그대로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Bake 30 minutes 30분간 구워주세요. 30 minutes has passed. 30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샥 뒤집어 주세요. 와, 이렇게 해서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Bake 10 minutes 10분간 구워주세요. 자, 10 minutes has passed. 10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밑면이 익었는지 확인하시고요. 와, 잘 익었습니다. Turn off, 불 끄시고요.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내려놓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잘라 보겠습니다. 예쁘게 돌려 놓으시고요. 칼을 이렇게 놓고 살짝 세우셔서 톱질하듯이 살살살 톱질하듯이 꼭꼭꼭 해주시고요. 와, 와, 잘 됐습니다. 오이 케이크 이렇게 맛있는 줄 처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톱질하듯이 둥근 면이 앞으로 가게 하시고요. 이게 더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톱질하듯이 살살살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예쁘게 또 이렇게 톱질하듯이 살살살 꼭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것도 아이고, 이렇게 살살살 톱질하듯이 이렇게 해서 살살살 톱질하듯이 잘라주시고요. 자, 오이 케이크 다 됐습니다. Cucumber cake is ready.